안녕하십니까, 고창팜 오갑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죠? 예, 요사이 날씨가 덥다가 오늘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풍작 비가 오죠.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비가 오다가 좀 그쳤어요. 예, 그쳤는데 음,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음, 일하느라 바빠요. 일하느라 바쁘고 지금 음, 이 통은 이 통은 상당히 큽니다. 지금 상당히 큰데 여기에 지금 백구십이 여덟 장이 들어가 있어요. 이 안에 지금 바쁘죠. 산란하니까 산란하니까 화분도 들어가고, 음, 그리고 지금 현재 말벌이 좀 상당히 많아요. 예, 말벌이 많은데, 예, 말벌이 많아서 트랩이 지금 저기다 설치를 해놨거든요. 예, 설치를 해놨는데, 음, 조금 이따 내려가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, 말벌이 가가지고 앉으면, 여기에 딱 앉으면 일자리 일 못합니다. 이거. 예, 말벌이 앉으면 앞에서 딱 앉아있으면 전부 다, 다 들어가 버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말벌 트랩을 설치를 했어요. 근데 이 통이 상당히 세력이 좋은 거, 분봉난 것을 지금 해놨는데, 예, 이게 지금 정, 단체 도대체 발전이 없어요. 지금 제대로 겨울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는 다 출장 갔나? 출장 갔나? 별로 사, 별로 벌이 안 보이죠? 출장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음, 풀은 여기에 지금 그 많이 안 비었어요. 한 번 딱 비었는데, 한 번 딱 비었는데 풀을 일부러 놔뒀어요. 놔뒀는데, 예, 이렇게 놔두니까 이 통에는, 음, 말벌이 이 통에 이렇게 풀이 있는 통에는 말벌이 다 달려들지 못하더라고.
얘는 일곱 장통이거든요. 일곱 장통인데, 예, 열어보면은 음, 번식을 할 때는 일곱 장통도 괜찮더라, 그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. 이거는 양봉통입니다. 양봉통인데, 예, 양봉통인데 개조를 해서 해봤어요. 딱 이렇게 안에는 다 이제 정리를 다 했고, 예, 그래가지고 해놨는데, 통이 벌이 장수가 별로 안 돼요. 안 불, 안 늘어나요, 벌이. 예, 얘네들도 지금 바쁘죠. 이 통에 말벌이 반의 피해를 받았어요. 근데 이게 좀 밖에 나옵니다, 지금. 지금 이쪽으로가 지금 말벌, 말벌 통에 말벌이 잠깐 없으면은 와서 그냥 다 흔들어 보고 가버려요. 자리 비면은 자리 비면은 그거는 어떻게 하는지 귀신같이 알고 와가지고 그냥 딱 앞에 버티고 앉아있어요. 그래 나오는 놈마다 다 쳐다버려요. 예, 말벌 때문에 제가 좀 고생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, 여기에 보면 이게 지금 사양입니다. 사양인데, 예, 이 말벌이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잡고 잡고 했어요. 그냥 잡았고 잡고 해가지고 했는데, 그러다 말벌 트랩을 샀어요, 이거. 예. 저번에 한번 사, 저번에 나가지고 샀는데, 이 속에, 예, 말벌이 있어요. 이 속에 잘 보면, 예, 이 속에 아까 보니까 두 마리 있더라고요. 어, 좀 전에 보니까, 어, 두 마리가 들어있더라고요. 잘 보실런지 모르겠는데, 근데 이 통이 좋은 게 뭐가 있냐면은, 이 틈으로, 어, 이, 이 틈으로 한 봉 다 나와요. 이 틈으로, 이 틈으로 한 봉은 다 나와요. 근데 말벌은 못 나와요. 이 속에는 개밥그릇이에요. 개밥그릇. 개밥그릇 원형으로 된 거.
예, 그건데, 그리고 안에는 뭐 뭐 들어갔냐면, 어, 막걸리, 쿨피스, 포도 한, 한 송이, 두 송이, 포도 두 송이, 예, 그 다음에 복숭아 좀 이렇게 느글느글한 거, 예, 그거, 그 다음에 슈가, 예, 그 다음에 소다 이렇게 됐어요. 소다 이렇게 됐는데, 한 이틀 전까지는, 어저께까지는 내가 못 봤어요. 어저께까지는 못 봤는데, 예, 오늘 아침에 나와가지고 보니까 이게 들어가 있더라고요. 얘네들은 축, 축사망 이제 아마 되겠죠. 근데 이게 안 달라들어 가지고 말벌이 안 들어가길래 저기 안에다가 사양을, 그 생을 좀 넣을까 하고 지금 병을 갖다 놨어요. 이렇게 사양을 좀 부어볼까. 벌은 어차피 나오니까, 어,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사양을 좀 할까 하고, 어, 지금 갖다 놨어요. 갖다 놨는데 일단 들어갔어요. 들어갔고, 이렇게 해가지고 이 통 위에다가 지금 놔놨는데 잠자리채로 때려 잡으면 돼요. 여기 나오는 놈은. 그래가지고 병에다 털어 넣을 때에, 예, 한 번 이 벌만 빼, 빼내고 말벌을 딱 포획을 하면 돼요. 이게 꽤 비싸요. 이게 구만, 구만 오천 원이던가 이게? 아마 구만 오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. 이게 꽤 비싸더라고요. 지금 여기에 보면 이게 말벌, 말벌이거든요. 잡은 거거든요. 포획을 해서 잠자리채로, 잠자리채로 해가지고 여기에 보면 이거 있죠. 이거. 여기다 사양을 해요. 여기다 이렇게 사양을 부어요. 부으면 물론 한 봉도 오지만 양봉이 잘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 사양을 부어놔요. 갖고 여기 덮어서 잡아. 이렇게 이렇게 잡아내가 잡아서 여기다 털어놓고, 여기다가, 여기다가 털어놓고 털어놓고 한 것이 갖고 잡아놨어요 지금. 근데 에, 지금 현재 제가 봐서는, 어, 지금 말벌을 찾기 위해서, 어, 이렇게 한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지금 이렇게 말벌이 지가 돌아다니나 안 그러면, 어, 안 돌아다니나 하고 이게 있나 없나 지금 그렇게 지금 해놨습니다. 그걸 찍고 있어요 지금. 근데 지금까지는 말벌이 없어요. 지금까지는.
지금까지는 말벌이 안 보입니다. 저 하나로만 끝났으면 진짜 좋겠는데 그것이 제 소망이겠죠. <clears throat> 그나마 약군에다가 쟤네들이 말벌이 그럴 때 강군에는 안 갑니다. 지그들, 지그들 죽을까 봐서 약군에 가가지고 이렇게 조져버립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약이 올라와서 한 거예요, 제가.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까지 오늘, 오늘 이 자리까지는 어, 저기가 없어요. 말벌이 없고 저게 잡혀 있는 게 다 같은데 저걸로 끝날런지 아니면 까꿍하고 한 마리가 한 마리가 나올 건지 일단은 두고 볼 일입니다. 이렇게 화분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. 이렇게 해놓으면 거미가 여기 집을 짓는 경우가 많아요. 여기에 거미가 집을 짓는 경우가 많으니까 거미를 보면 죽여버려야 돼요. 이거 줄만 딱 띄갖고는 안 돼요. 예, 오늘은 말벌이 어디까지 와 있었냐면, 어, 저 트랩에 밖에 있는 거, 어, 그걸로, 어, 끝난 것 같아요. 오늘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하루에 열 몇 마리 잡으면 정신 한 개도 없어요. 어, 금방 어디 갔다 오면은 금방 또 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제가, 내가 지쳐버렸었는데, 어, 또 그 사이에 이거 안 나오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한 마리도 없어요. 이 안에만 있습니다. 이 안에만.
내가 한번, 어휴, 손가락 한 마디 맛이 두 마디 맛이 가네. 손가락 두 마디보다 더 큰 거 같아, 길이가. 예, 오늘은 아무쪼록 여기까지 찍어봤고요. 어, 지금 비 피해가, 비가 지금 상당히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고, 여기저기 많이 오고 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비 피해 없도록 어, 주의하시고, 어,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